안녕하세요. 토TV 여러분, 토입니다. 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강의 요청이 있어서 제가 이 과장님의 요청에 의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이제 저희 토팬이신 이 과장님 감사합니다. 차량 운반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운반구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를 얘기할 수 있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셔틀버스 또는 오토바이 그리고 제설차, 그와 비슷한 청소차도 해당이 됩니다. 근데 주로 집합 건물에서는 셔틀버스도 있어요. 특히 입주 초에는 셔틀버스를 운행해서 입주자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것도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의외로 차량 운반구로 우리가 사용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께는 일단은 이 정도만 예시를 들었으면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것이고, 그러면 그 차량을 보유하는 경우에 따라서 연료비, 수리비, 보험료 및 기타 차량 관련 비용들이 발생합니다. 이를 차량 유지비라는 계정 과목을 통해서 처리하게 되는데, 문제는 차량 유지비라는 계정을 쓰려면 일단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의 계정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차량 유지비하고 차량 운반구는 그렇게 나눠서 보셔야 되고, 차량 유지비가 있으려면 차량 운반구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차량 운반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먼저 요 밑에 있는 2번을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공동주택하고 집합 건물을 좀 나눠볼 수 있는데, 공동주택은 주로 주차장 관리하고 관련돼서 발생하는 큰 금액은 거의 장기손 충당금에서 집행합니다. 그 외 작은 것들은 주차장 비용에서 대표의 의결을 받고 비용을 집행하죠. 또는 주차장 수익에서 주차장 비용을 뺀 금액을 다 공동수익으로 봐서 관리규약에서 잡수익의 집행에 따라 이익잉여 처분에 의해서 관리비 차감 계정으로 넘어간 다음에 거기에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공동주택은 딱 몇 가지가 정해져 있어 그 안에 테두리 안에서 쓰시면 되는데, 집합건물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별도의 회계처리 기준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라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를 민감하게 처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집합건물입니다.
그래서 집합건물은 관리위원회에서 의결하던가 아니면 관리인이 결정하던가 규약에 의해서 처리 방안이 다르기 때문에 얘는 뭐가 딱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집합건물은 주차장 수입은 이제 공용부분에서 발생한 수입이어서 이게 누구의 수익이냐, 공용이냐 아니면 소유자냐, 건물의 소유자냐, 이게 누구에게 귀속이 되어야 되는 분쟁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주차장 수익에 따른 주차 비용을 차감한 후의 금액을 어디에 귀속시키느냐가 더 중요한 안건입니다. 근데 공동주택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공동기여 수익으로 나중에 그 규약이 정한 비율에 따라서 잉여금 처분에 의해서 관리비 차감으로 가든 아니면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가든 딱 정해져 있는데 집합 건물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참고자료를 한번 더 보면 유통산업발전법이라고 집합건물에서 또 이런 법도 같이 참고라고 보는데 대규모 전표 표준관리 규정에서는 공용부분의 수익 중 30%는 관리비에 충당하고, 즉 관리비 차감 적립금에 넣고 쓰셔도 되고 차감관리비로 쓰셔도 되고, 나머지는 70%는 수선충당금. 수선충당금은 아파트에서는 장기 수선충당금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요 단어가 얘하고 같은 겁니다. 이렇게 적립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규정하고 있으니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거는 누가 정한다? 각각 집합 건물의 사정에 따라 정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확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집합 건물도 공동주택화처럼 매뉴얼이 되는 시기가 조금씩 올 겁니다. 그는 그때 그때 정할 거고요. 일단 먼저 차량 운반구에 먼저 말씀드리면 차량 운반구는 집기 비품으로 해서 감가상각하든 공기구 비품으로 해서 감가상각하든 차량 운반구로 해놓고 감가상각을 하든 실질적인 항목이 자산이기 때문에 자산 계정을 넣고 씁니다. 아파트는 선급 비용으로 해도 돼요. 그리고 비용을 할 때 차량 유지비는 관리비나 일반 관리비, 차량 유지비, 관리비 안에 일반 관리비 안에 차량 유지비로 차량 유지비를 쓰시면 되고요. 이건 비용이고 이거는 자산 계정이죠. 자산 계정은 우리가 부과하려면 감가상각비를 사용해서 부과를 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금액이 차량 운반구 같은 경우는 그 몇백이잖아요. 또는 뭐 두 대 사면 한 1,000만 원 정도 되고, 진짜 그 주차장 실질적으로 뭐 도색을 한다든가 바닥에 무슨 공사든가 이런 것들은 진짜 금액이 상당합니다. 그게 아니라 주차장 시설, 입주민들의 공동에 쓸 수 있는 주차장 시설에 대해서 유지보수 개념이 더 큰 거죠. 청소를 제대로 안 하면 미끌미끌거리고 차량이 차량과 부닥쳐서 사고 나기도 하고 인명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량 운반구, 특히 청소차 같은 경우는 차량 운반구를 쓰는데 이게 얼마나 어디 부분에서 비용을 집행하는지가 관건이죠. 근데 여기서 공동주택은 정해져 있어요. 본인 아파트 규약에 의해서도 보셔도 되고 주차장 비용에서도 하는데 대신 장기수선 충당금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보고 사용합니다. 근데 집합건물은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을 하도록 권고는 돼 있지만 용어는 수선 충당금이고 얘를 직접적으로 계속 적립하라고 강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틀려요. 그리고 특이사항, 공동주택에서는 유형자산 처리 후 부과를 하든가, 그죠? 전체 입주자가 다 쓴다던가 아니면 우리는 주민공동시설 운영비하고 동일하게 관리외 수입으로 처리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예, 방법은 두 가지예요. 1번 유형자산 처리 후 감가상각해서 부과든가 아니면 관리의 수익 대 관리의 비용으로 해서 구매하시던가. 근데 집합건물에서는 별도 회계 처리 기준이 없으며 각 집합건물의 사정에 따라 정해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너무 앞에 사설이 길었으니 바로 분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요. 관리비로 부과하는 경우와 관리의 비용으로 구매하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것 중에 부가세 대급금 제가 가로로 했습니다. 집합건물 또는 아파트는 부가가치세 대급금을 차량 운반구에 그냥 합산을 하죠. 예를 들면 여기서 보면 차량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에요. 그러면 부가세 대급금은 100이겠죠. 100만 원. 그러면 원래는 이 차량 원래 1,100만 원짜리예요. 그죠? 아파트는 부가가치세 대급금을 따로 나누지 않습니다. 근데 집합건물은 나누기도 하고 아니면 아파트와 똑같이 합산된 금액으로 차량 운반구를 인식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본인 각 집합건물이나 아파트 단지 사정에 따라 다른데 아파트는 무조건 100% 부가가치 대급금이 차량 운반구에 합산이 됐지만 집합건물은 나눠질 수도 있고 합산될 수도 있어서 제가 가로로 친 겁니다. 그래서 차량 운반구 대 부가가치세 대급금, 그거는 주차료 수입에서 나간다. 왜냐하면 대출 있으면 관리비 통장에 이 금액이 없을 수도 있어요. 관리비로 부과할 거면 관리비 통장으로 나가면 되죠. 그죠? 관리비 통장으로 나가면 돼요. 부과할 거면. 근데 만약에 이 관리비 통장으로 나갈 있을 수 있는 돈이 부족하다. 그러면 주차료 수입 통장에서 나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선택이에요. 주차료 수입 통장에서 나가든 관리비 통장에서 나가든. 문제는 나중에 주차료 수입 통장에 다시 넣어주면 돼요. 주차 통장에서 구매했으니까 다시 주차 통장에 더 넣어주면 돼요. 근데 얘는 왜 그러냐 굳이. 관리비로 부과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차료 수입에서 그냥 나가는 거는 관리 비용으로 나갔으면 굳이 전입을 안 시켜도 되는데 얘는 관리비로 부과했기 때문에 관리비 통장에서 돈이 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돈이 모자르면 주차 수입 통장에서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감가상각비 대 감가상각 누계, 그죠? 만약에 110만 원이고 10달 동안 감가상각한다. 그럼 얼마예요?
1,100만 원이니까 110만 원, 감가상각비 누구에 110만 원. 다음 달도 계속 이게 차량 운반구의 가치가 소진될 때까지 계속하죠. 그리고 다 끝난 다음에 감가상각이 다 끝나면 관리비 통장에서 주차료 수입으로 돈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아예 그냥 처음부터 관리비 통장으로 하셔도 되고. 자, 두 번째 관리의 비용입니다. 차량 운반구와 부가가치세 대급금. 자, 얘는 제가 말했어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가로친 이유는 합산될 수도 있고 이와 같이 나눠질 수도 있다 때문에 그런 거고, 아파트는 무조건 합산이다. 그걸 기억하시고, 주차료 수입에서 얘는 100% 나가죠. 관리비 통장이 아니에요. 왜냐면 관리외 비용에서 나가기로 했으니까. 대신 감가상각비는 얘는 부과되는 감가상각비가 아니에요. 관리의 비용에 감가상각비로 해줘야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설정을 따로 계정을 만드셔야 되고요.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하면 얘는 끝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차량 운반구를 사시는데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부가가치세 대급금하고 부가가치 예수금이 일시적으로 역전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주차 수익이 이만큼 받쳐주면 상관이 없어요. 주차 수익이 매달 2,200이 나온다. 그러면 200은 부가가치세 대급금이죠. 아, 부가세 예수금이죠. 그래서 200이 부가가치세 예수금이고 이번에 부가가치세 대급금이 100이니까 예수금이 200이 줄어들고 부가세 예수금이 200이 줄어들고 부가세, 제 글씨를 못 쓴 거 이해해 주세요. 제가 지금 손목이 골절이어서 대충 쓰고 있거든요. 100이어서 이렇게 되면 예수금을 200이니까 대급금 뺀 나머지 100만 원만 예금에서 나가서 부가가치세를 납부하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게 주차 수익이 이만큼 되지 않는다면 부가가치세 대급금만 커요. 그래서 주차 수익이 2,200이 아니라 뭐 110만 들어왔다. 그러면 부가세 예수금이 10이겠죠. 이거의 10%. 나누기 1.1 하면 100이고 12 부가가치세 예수금 100은 공급가액. 그럼 얘가 10이겠죠. 근데 부가가치 대급금 100이에요. 100에서 이 10을 빼면 얼마예요? 오히려 90만 원을 돌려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다시 환급 신청이 들어가겠죠. 이게 의외로 생각보다 좀 골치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역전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부가세 대급금하고 예수금 상계를 고려해서 이제 업체하고 구매할 때 시기를 조정하세요. 만약에 1월부터 3월 안에 사야 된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1월에 사시면 이때까지 2월, 3월에 수입이 있으니까 당연히 예수금이 상계할 만큼 충분히 여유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3월이 아니라 3월 말에 샀어요. 근데 세금계산서 받아. 근데 문제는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때는 또 다른 방법으로 나눠서 세금계산서를 수령하셔야겠죠. 그런 방법 때문에 이거는 상계 처리가 원활하도록 그거는 좀 감안하셔서 세금계산서로 좀 나눠서 받든 아니면 이게 분할 대급 조건으로 이제 계약을 쓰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든 아니면 월 그 신고하는 각 분기별 신고의 첫째 달에 구매하시든 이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하셔야지 그게 좀 더 수월하십니다. 이거는 제 경험이니까 참고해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모두 실력을 키우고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립니다. 이 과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주무세요.